안녕하세요, 지쿠퍼 여러분. 프로덕트 트레이너 봉다연입니다. 단순한 스킨케어를 넘어 피부 본연의 시간을 지켜내는 안티에이징 브랜드 텔로메라가 새롭게 런칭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텔로메라가 어떻게 피부의 시간을 돌보아주고 또 어떤 과학적 철학을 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남자를 아시나요? 바로 브라이언 존슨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영원히 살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매년 약 25억 원을 투자하여 블루프린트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아들의 혈액을 수혈받으면서까지도 노화의 속도를 늦추려는 실험을 하고 있죠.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노화를 극복하고 싶다라는 열망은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그만큼 노화는 누구에게나 두려운 과제이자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할 중요한 숙제라는 것도 보여주죠. 하지만 이런 시도들이 정말 근본적인 해답일까요? 진정한 해답은 겉으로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세포 자체의 시간을 되돌리는 것, 바로 reverse aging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세포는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기본 단위이자 피부, 근육, 장기, 혈액 등 모든 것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포가 건강해야 몸 전체가 건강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는 외부에 가장 먼저 드러나게 되는 가장 큰 장기이자 세포의 변화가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이기도 합니다. 세포가 건강하면 피부는 자연스럽게 탄력과 윤기, 보습력이 유지되어 젊음을 보여주게 됩니다. 반대로 세포가 손상되면 주름과 탄력 저하로 가장 먼저 노화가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세포의 시간을 되돌리는 reverse aging 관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부 세포를 젊게 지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 속까지 채워주는 에너지. 바로 영양 공급이죠. 영양이 있어야 피부가 힘을 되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손상의 원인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자외선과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빠른 흡수와 전달력입니다. 좋은 성분이 피부 깊숙이 전달되어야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이 핵심 세 가지를 바탕으로 안티에이징의 패러다임은 세대별로 변화해 왔습니다. 1세대가 병풀, 줄기세포, EGF와 같은 원료 중심의 피부세포의 재생과 진정을 돕는 방식이었다면 2세대는 한 단계 더 나아가 항산화 물질을 바탕으로 유전자 발현에 직접적으로 발현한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일 성분 중심이라 한계가 있었습니다. 질병으로 분류되는 복잡한 노화 과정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엔 부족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3세대인 바로 텔로미어 코드의 시대로 진화하였습니다. 세포의 시간을 되돌리는 핵심 reverse aging으로 먹는 것과 바르는 것을 동시에 설계한 신개념 in and out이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이제 진짜 차별화된 안티에이징을 선사할 브랜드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자연에서 찾은 reverse aging 코드 텔로메라입니다. 텔로메라는 최신 과학과 자연에서 찾은 원료들을 융합하여 피부 세포의 시간을 되돌리고 젊음을 지켜내는 새로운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단순한 스킨케어를 넘어 세포 차원의 안티에이징 솔루션, 그것이 바로 텔로메라입니다. 텔로메라의 reverse aging 코드는 4가지의 핵심 솔루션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GK 콤플렉스입니다. 고투콜라에서 유래한 성분을 모노화 기술을 적용하여 기존 진정과 재생 효과는 물론 텔로미어 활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둘째, NMN 성분입니다. 세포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키고 피부의 생기와 활력을 되찾아주는 안티에이징 성분이 바로 텔로메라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셋째, 핵심 펩타이드 성분인 에피탈론입니다. 에피탈론은 이미 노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성분 중 하나로서 이번 텔로메라 개발을 기점으로 국내외 최초 화장품 사전 성분에 등재하게 된 혁신적 원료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시너지 부스터 원료까지도 리포좀과 엑소좀 기술을 적용하여 피부 깊숙이 흡수율을 높여 균형 잡힌 안티에이징을 완성시켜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reverse aging 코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까요? 텔로메라 스킨케어의 가장 근간에는 엑소좀과 리포좀 기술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시죠? 쉽게 비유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엑소좀은 세포가 서로 주고받는 작은 택배 상자와도 같습니다. 피부 속 세포에게 필요한 신호와 성분을 전달하여 피부가 스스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반면 리포좀은 그 택배 상자를 안전하게 감싸는 포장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유효 성분들을 보호해 피부 깊숙이 안정적으로 전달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결국 엑소좀만 있어도 훌륭하지만 여기에 리포좀 기술이 함께 적용되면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텔로메라 스킨케어가 놀랍도록 빠른 흡수력을 가지게 된 것이죠. 대중적으로 알려진 병풀은 진정 성분으로만 이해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텔로메라의 GK 콤플렉스는 단순한 진정을 넘어섭니다.
병풀 속 수많은 성분 가운데 피부 회복과 항노화에 도움을 주는 핵심 성분만을 담아 순도와 집중력을 높였고 추출 과정의 일관성을 확보하여 흔들림 없는 효과를 제공합니다. 또 불필요한 성분은 최소화하고 민감 피부도 안심할 수 있는 고효능, 고안정성 원료로 완성시켰죠. 즉, GK 콤플렉스는 단순한 진정에서 머무르지 않고 피부 본연의 회복과 안티에이징까지 아우르는 차별화된 성분입니다. 일반 병풀 추출물은 다양한 성분들이 섞여 있어 효능이 일정하지 않고 재배 환경이나 추출 방식에 따라 성분 함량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 반면 GK 컴플렉스는 다릅니다. 병풀 속에서도 피부 회복과 항노화에 직접 작용하고 도움을 주는 성분만을 담아 고농도로 집중하였고 표준화된 공정을 통해 항상 동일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결국 일반 병풀의 장점은 그대로 살리면서도 한 단계 더 나아가 피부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reverse aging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성분, 바로 GK 컴플렉스입니다. 그리고 reverse aging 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NAD 플러스입니다. 세포 에너지 대사의 핵심 역할을 하는 NAD 플러스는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줄어들게 되죠. 이 NAD 플러스를 활성화시켜주는 성분이 바로 NMN과 NR입니다. 세포 에너지를 회복시켜 피부 속 세포까지 활력을 불어넣고 세포 레벨의 안티에이징을 통해 겉이 아닌 근본에서 젊음을 충전합니다. 그리고 먹고 바르는 in and out 시너지를 발휘해 안팎에서 동시에 항노화를 돕는 역할을 하게 되죠. 즉, NMN과 NR은 단순한 성분이 아니라 텔로메라가 추구하는 세포의 시간을 되돌리고 지켜주는 과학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성분 중 하나입니다. 텔로메라의 마지막 핵심 성분은 바로 에피탈론입니다. 에피탈론은 짧은 펩타이드로 이루어진 성분으로서 노화 연구가 활발했던 러시아에서 처음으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텔로미어 길이 유지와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죠. 이 성분은 세포의 시계를 지켜주는 펩타이드로 제너럴바이오에서 국내외 최초로 화장품 성분 사전에 등재하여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에피탈론은 세포가 반복적으로 분열할 때 짧아지는 텔로미어를 지켜주어 reverse aging의 근간이 되고 DNA 복구와 정상세포 기능 회복을 도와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산화 스트레스로 세포 기능 저하를 억제하여 노화 진행을 근본적으로 낮추어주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에피탈론은 피부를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기 위한 텔로메라만의 과학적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핵심 원료 이외에도 효과를 한층 더 강화시켜주는 시너지 부스터 원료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피부 스트레스를 완화하여주는 CBD 대마부터 피부 활력과 재생력의 기본 단위인 아미노산, 그리고 강력한 수분 성분인 히알루론산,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구실사리까지 이처럼 여러 원료들이 함께 시너지를 이루어 단순한 보습을 넘어 피부의 기초에너지와 방어력을 다층적으로 끌어올려줍니다. 이런 시너지 원료가 함께하기 때문에 텔로메라 스킨케어는 더욱 강력하고 완성도 높은 reverse aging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텔로메라 스킨케어는 세포의 시간을 지키는 과학적 원료와 기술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부터 그 핵심이 담긴 부스터, 세럼, 크림 세 가지 제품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세안 후 가장 먼저 만나는 첫 단계, 텔로메라 부스터입니다. 이 부스터는 단순한 스킨 제품이 아닙니다. GK 컴플렉스와 MNN, 에피탈론까지 핵심 원료를 담아 피부의 컨디션을 리셋하여주고 reverse aging을 위한 준비를 시작해주죠. 또한 리포좀과 엑소좀 기술이 적용되어 이후 사용할 다음 기초 제품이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피부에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촉촉하면서도 산뜻한 제형으로 부스터 한 방울이 피부에 스며드는 순간 다음 단계를 위한 완벽한 시너지 루틴이 완성됩니다. 다음 단계는 피부 속 깊이 영양을 전달하는 텔로메라 세럼입니다. 이 세럼 역시 부스터와 동일하게 핵심 원료 3종으로 피부 컨디션을 집중적으로 관리해줍니다. 하지만 세럼만의 차별점은 바로 피부 광채 효과에 있습니다. 리포좀과 엑소좀 기술이 유효 성분을 안정적으로 전달해 피부 속부터 빛나는 힘을 끌어올려주고 알란토인과 히알루론산, 아미노산까지 더해져 피부를 촘촘하게 채워주죠. 바르는 순간 실크처럼 매끄러운 텍스처와 함께 오랫동안 윤기와 광채가 살아있는 피부로 완성시켜줍니다. 마지막 단계는 피부 속부터 겉까지 빈틈없이 감싸주는 텔로메라 크림입니다. 크림은 부스터와 세럼에서 채워준 유효 성분들을 피부 속에 단단히 붙잡아주는 마무리 역할을 합니다. 3종의 핵심 성분은 물론 15종의 펩타이드와 세라마이드가 함께 작용하여 피부의 밀도와 장벽을 강화시켜 reverse aging care를 완성시켜줍니다. 또한 고밀도의 영양감 있는 텍스처가 피부 위에 부드럽게 퍼지면서 영양을 공급하는 동시에 보호막처럼 방패 역할을 해줍니다. 바르는 순간 느껴지는 풍부한 보습감과 탄탄한 보호력, 텔로메라 크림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텔로메라 스킨케어는 단독 사용도 훌륭하지만 세 가지의 단계를 함께 사용할 때 가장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세안 후 피부의 길을 열어주는 부스터, 그리고 집중 영양과 광채를 더해주는 세럼, 마지막으로 피부를 지켜주고 빈틈없이 채워주는 크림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3단계의 루틴을 통해 단순한 피부 관리가 아닌 reverse aging을 완성시켜줍니다. 텔로메라 스킨케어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피부 노화의 시작을 미리 관리하고 싶으신 분부터 눈에 띄는 노화로 고민이 깊어지신 분, 그리고 건강한 피부의 에너지를 되찾고 싶으신 분뿐만 아니라 반복되는 야근과 스트레스로 피부 회복력이 떨어지신 분, 자외선 노출이 잦아 피부 손상이 걱정되시는 분, 단순 보습을 넘어 근본적인 안티에이징이 필요하신 분께도 텔로메라 스킨케어 3종은 가장 합리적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노화는 누구나 겪지만 그 속도와 방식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포의 시간을 되돌려주는 과학, 텔로메라가 여러분의 피부의 시간을 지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